것 같았는데 어, 이승우 선수가 예.
아, 이승우 선수가 빨리 나오네요. 정재용 선수와 함께.
자, 이승우 선수가 언제 나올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저희의 생각보다도 훨씬 더 일찍 나옵니다.
아, 하프타임 때 몸을 푸는 걸 보더니 저렇게 몸을 풀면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 사실 그 일반적인 저희 같은 분, 어, 사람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정확하네요.
하려고 계획을 세웠다면 피지컬 코치가 그 선수들을 집중적으로 몸을
네.
가 있었던 그 위치에서
또 역사적인 순간이 또 어, 이렇게 조성이 됐습니다.
근데 많은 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예.
바르셀로나 있을 때 피파에서 징계해가지고 한창 나이에 못 뛰었던 그 인연.
예. 아. 예. 이실라가 어깨로 떨어뜨려줬어요. 그리고 이승우가
어,
오, 열려있어요.
뜁니다. 오른쪽에서 이승우 어떻게 할까요? 이승우 돌파 시도, 이승우 내줬습니다. 그리고 슛!
아,
오!
경기의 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네, 어우, 분위기가 수원FC 쪽으로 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서로 조금 더 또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 바로가 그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출전 때문에
어,
어,
어, 이승우!
이승우까지! 이승우 넘어졌어요!
아, 아,
네, 하지만 아무 상황 아니라는 판단. 이미 휘슬을 잡지 않으니까 <laughs> 바로 반응이 옵니다.
네, 네 나가야 되는데,
나갈 수 있을까요?
이승우 쪽 봤어요.
어, 나갑니다.
자, 이승우 쪽이 열려 있습니다.
이승우예요.
이승우, 이승우 들어갑니다.
이승우예요.
앞쪽에는 구자룡, 일 대일 대결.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골 걸려!
아하! 반대편에 다시 라스가 공을 받습니다.
아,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공격. 라스, 네, 맞고 굴절. 자, 양팀 모두 뭔가 될.
여기서 일 대일 굉장히 좋았고요.
네.
양발 치고 나올 때, 네.
자, 이승우 선수가 지금 몸 상태가 분명히 백 퍼센트가 아닐 텐데 이 선수가 몸 상태가 더 올라오면 어떤 모습을 또 보여줄지. 무릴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오,
요!
오!
이승우예요.
하지만 다시 한번 이승우!
이승우!
송범근이 잡았습니다.
아 지금,
완전히 수비, 수비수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볼이에요.
아, 정말 예,
아 그래도 정말 지금 어, 전북현대가 위험한 상황이 생길,
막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승우 선수가 뒤꿈치로.
아,
어,
오, 네, 통하진 않았지만 네, 어떻게든 버티는
감각적이 나왔어요.
<laughs>
수원FC.
야,
어, 어,
아, 이승우가 뛸 때
이승우!
어,
홍정호 선수인데요.
이거는 홍정호 선수.
네.
어, 홍정호 선수가
자, 네, 홍정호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자, 바로 이 장면인데 이승우 선수가 열려있는 공간으로 뛰어나갈 때,
어, 아 이거는 네,
자, 이승우 선수는 자신의 발끝으로 빠른 역습을 만들 수 있었는데 좀 아쉽겠습니다.
이승우 선수가 들어오면서는 확실히 카운터에 대한 능력이에요.
네.
네,
지금도 이승우 등지면서 일단 공을 지켜줬습니다. 박주호. 이승우가 네, 맞습니다.
뛰는 양을 많이 가져가네요, 이승우 선수가.
네. 후반전 시작과 함께 이승우의 투입이었는데요.
어,
자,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앙 쪽 홍정호가 걷어냅니다.
아,
내줬습니다만 다시 흘러나오는 공 최철순이 밀어줍니다. 뺏어왔어요.
무릴로.
모릴로. 송민규 선수가 더 네.
어, 지금 김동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 또 준비를 하고 있는 수원에프씨인데
어, 네, 지금.
박주호, 이승우, 니실라. 이승우 선수가 잡았어요.
아,
개인 돌파를 시도를 해봅니다. 무릴로 라스!
어,
라스! 라스! 네.
아, 딱 굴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으로 보내줬고요. 송민규 선수의 패스 시도. 하지만 측면 쪽에서 막아내고 있는 수원에프씨. 네, 김진수도 열다섯 골을 기록한 사나이가 있는데 또 한 명의 열다섯 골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 이승우 선수고요. 일류첸코.
백승호 선수도 지금 몸을 한번 들이밀어 봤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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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열려 있어요.
이승우까지! 이승우까지! 오른쪽에 이승우! 홍정호가 붙어 있습니다.
어!
넘어졌어요! 홍정호 선수가 지금도 이승우 선수의 도...
어쩔 수 없어요. 뭐 본인한테 온 공을 패스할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네.
지금 이거 한번 아, 나왔는데요.
자, 홍정호와 이승우 선수. 하지만 뺏기지 않는 문선민. 자, 문선민의 이 패스
어, 이게 김현
어,
뺏겼어요. 김현입니다. 이승우가 올라가요.
이승우 들어가요.
아,
이승우 하지만 네, 김진수가 빠릅니다. 자, 김진수가 빠른 속도로 내려와 주면서 수비를 해줬습니다.
네. 어, 김진 선수 굉장히 빠르네요.
예.
네.
뭐 워낙에 이승우가 주력이 있는 선수다 보니 싸워줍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에서 이승우 이제 돌아섰습니다.
이승우 선수.
오른쪽 모서리에서 머리 맞고 불 넣습니다.
아!
헤더. 자, 구스타보 몸에 강하게 맞았는데요. 김진수.
아, 팀 다 아마 승리가 가장 중요했던 경기인데, 어, 경기 내용도 좋았고, 네.
네.
또 전부 이렇게 승리를
어떤 두 팀이 되겠습니다. 뭐 어, 이승우 선수도 사실 후반전에 투입이 돼가지고.